노들장애인자립생활센터 2023년 제도개선 구축 자조모임 1분기 활동보고 1월부터 3월 제작 소리.
하지 마세요.
자립생활운동. 장애인 권리예산 입법 쟁취 1박 2일 1차 지하철 행동. 3.16 전국장애인대회 장애해방열사 추모식. 윤석열 대통령과 오세훈 서울시장의 무정차 폭력을 시민의 힘으로 막아줄 것을 호소하며 지하철 행동, 자부심 행진 등 권리를 향한 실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차별은
서울경찰청 장애인 등 편의법 준수를 위한 서울시 경찰서 31개소 전수조사.
서울시에 있는 모든 31개 경찰서에 편의시설을 당장 설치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장애인들이 최소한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지금까지 못 지키고 이제 지키자는 것입니다. 이제 보장하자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불법을 논하지 마십시오. 불법을 저지른 것은 서울경찰청이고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이 사회에서 장애인도 비장애인들처럼 최소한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권리 반드시 쟁취할 것입니다. 투쟁!
통장은
장애인 평생교육법 교육위원회 심의를 촉구하며 국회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 및 농성을 진행했습니다.
사고는
서울시 탈시설장애인 전수조사 표적수사 본지 규탄 기자회견. 지속가능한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Disability Pride 행진.
비용보다
치료받을 권리, 생존권을 보장하라. 혈우병 환자 치료제인 헴리브라 건강보험급여 신속 등재를 요구하며 선전전 행진, 기자회견 등의 실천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장애인 보조기기 권리 쟁취를 위한 국민건강보험공단 기자회견을 다녀왔습니다. 연대활동. 여성만 돌봄, 고용불안, 젠더폭력, 채용차별, 승진차별, 성폭력, 임금차별, 여성은 최저임금이 적힌 차별의 현수막 벽을 뚫고 가는 활동가들, 38 세계 여성의 날 정신계승 전국 노동자대회에 다녀왔습니다. 잊지 말자는 외침, 추모와 연대로 빈곤 없는 세상을 염원하며 송파세모녀 9주기 추모제를 다녀왔습니다.
권리의식 강화 교육, 행정복지센터 장애인 접근성 모니터링 교육, 세상에 목소리 없는 자란 없다. 자치구 권리옹호 활동, 활동가 교육, 장애인 권리해산투쟁 1년, 지하철 행동과 시민, 언론의 역할 좌담회를 다녀왔습니다. 정책 제언 활동, 서울시와 서울교통공사 규탄 및 인권위 진정 기자회견, 유엔 탈시설 가이드라인 국내 적용 방안을 위한 토론회에 참여했습니다. 노래, 노들 노래공장 어깨꿈에 열차 타는 사람들. 영상사진 출처 노들센터 전자문 카톡방.